찬란한 햇살 아래 호화 여객선이 바다를 가릅니다. 그 배 위엔 온갖 부자들이 모였죠. 금덩이 보석 비단옷 경쟁하듯 자랑을 늘어놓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구석에서 조용히 차를 마시던 한 랍비가 한마디 합니다. 지금은 보여줄 수 없지만 제 재산이 이 중 제일 큽니다. 하, 무슨 소리요, 랍비 양반. 부자들은 서로 누가 더 잘났는지 떠들어댑니다. 나는 은광을 세 개 갖고 있다네. 우리 가문은 대대로 금을 먹고 살지. 그런데 그 순간 해적이 나타나 배 위에 있던 금 보석 심지어 비단 팬티까지 죄다 털려버렸습니다. 간신히 도착한 낯선 항구. 모두 빈털터리로 내리게 되죠. 그런데 말입니다. 랍비는 달랐습니다. 그는 곧 마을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았습니다. 저 사람 엄청 똑똑하다네. 아이를 저분께 맡기세. 그렇게 그는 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며 자리 잡기 시작했죠. 몇 달 뒤 길거리에서 우연히 만난 옛 부자들. 머리 모양도 엉망, 옷도 초라 완전 몰락. 그들은 고개를 떨구며 말합니다. 당신 말이 맞았소. 교양이야말로 진짜 재산이었소. 누구도 훔쳐갈 수 없는 단 한 가지 재산. 그건 바로 배움입니다. 돈은 사라질 수 있지만 배운 건 평생을 지켜주는 힘이 됩니다. 그러니 지금 배우는 이 순간이 어쩌면 인생 최고의 투자 아닐까요?